에스겔서 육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산을 향하여 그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 산들아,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께서 산과 언덕과 시내와 골짜기를 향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나 곧 내가 칼이 너희에게 임하게 하여 너희 산당을 멸하리니 너희 제단들이 황폐하고 분향 제단들이 깨뜨려질 것이며 너희가 죽임을 당하여 너희 우상 앞에 엎드러지게 할 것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시체를 그 우상 앞에 두며 너희 해골을 너희 제단 사방에 흩으리라. 내가 너희가 거주하는 모든 성읍이 사막이 되게 하며 산당을 황폐하게 하리니 이는 너희 제단이 깨어지고 황폐하며 너희 우상들이 깨어져 없어지며 너희 분향 제단들이 찍히며 너희가 만든 것이 폐하여지며 또 너희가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게 하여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너희가 여러 나라에 흩어질 때 내가 너희 중에서 칼을 피하여 이방인들 중에 살아남은 자가 있게 할지라. 너희 중에서 살아남은 자가 사로잡혀 이방인들 중에 있어서 나를 기억하되 그들이 음란한 마음으로 나를 떠나고 음란한 눈으로 우상을 섬겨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을 기억하고 스스로 한탄하리니 이는 그 모든 가증한 일로 악을 행하였음이라. 그때에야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이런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겠다 한 말이 헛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는 손뼉을 치고 발을 구르며 말할지어다. 오라, 이스라엘 족속이 모든 가증한 악을 행함으로 마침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망하되 먼 데 있는 자는 전염병에 죽고 가까운 데 있는 자는 칼에 엎드러지고 남아있는 애워싸는 자는 기근에 죽으리라. 이같이 내 진노를 그들에게 이룬즉 그 죽인 시체들이 그 우상들 사이에 제단 사방에 각 높은 고개 위에 모든 산 꼭대기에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무성한 상수리 나무 아래 곧 그 우상에게 분향하던 곳에 있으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내 손을 그들의 위에 펴서 그가 사는 온 땅 곧 광야에서부터 디블라까지 황량하고 황폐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나의 산당은 무엇인가? 나의 산당은 무엇인가? 오늘 이 새벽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섰지 않습니까? 에스겔 육 장은 우상숭배에 대한 하나님의 분노와 심판을 이제 계속 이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음, 하나님은 이스라엘 하나님을 떠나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서 산당에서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에 그 산당을 예, 허무시겠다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경고라 그럴까요? 또 경고 이후에 있는 그 이면의 소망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단락으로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내용은 어, 산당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에 관한 말씀이죠. 일 절에서 보니까 어, 에스겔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유다 백성이 아니고 이스라엘 산당들을 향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는 단순한 우리가 뭐랄까 자연물 있죠. 이렇게 자연적으로 생성된 것, 그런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 산당을 세우고 어, 우상에게 제사한 현장들이 있었던 거죠. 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를 구체적으로 지적합니다. 그리고 그 산당을 다 허물겠다고 엄포를 이제 하신 거죠. 삼 절을 한번 보십시오. 보라, 내가 칼을 너희 위에 보내어 너희의 산당들을 멸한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이 말씀이 하나님이 그냥 백성들한테 너 그렇게 하면 죽는다, 그렇게 하면 죽어, 막 이렇게 위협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현실로 임하는 거잖아요. 어, 여러분, 왜 하나님은 이렇게 진노하시는 걸까? 그 이유는 단 하나죠. 하나님보다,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더 사랑하기 때문이 아니겠어요? 여러분, 사실은 우리에게도 이게 뭐 날마다 어, 적용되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의 산당은 무엇인가? 라는 게 제목이었어요. 표면적으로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을 하죠. 근데 때로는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물질에, 또 자녀들한테, 또 어, 성공 때문에, 또 내 기분, 내 감정, 내 자아 너무 강하기 때문에, 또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싶은 이 욕구 때문에 이게 이제 더 중심에 있다라고 말을 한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슬퍼하시겠어요? 왜? 그게 우리 삶의 산당이 되기 때문에. 어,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원하시는데 어떤 마음을 원하시는가? 성경을 쭉 훑어보니까 하나님은 우리 마음 중심을 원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 여러 갈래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도 저것도 막 물질도 자녀들도 잘 되길 바라고 막 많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보다도 우리 마음의 중심, 아무도 볼 수 없는 이 은밀한 중심을 하나님이 요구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우리가 늘 해야 될 게 뭐냐? 어, 내 중심이 지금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가? 그죠? 내 포커스가 어디에 맞춰져 있는가? 이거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 단락으로 팔 절에서 십 절까지인데 남은 자를 위한 하나님의 긍휼한 내용입니다.
어, 감사한 것은 하나님은 전부를 멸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팔 절 보니까 너희 중에서 칼을 피하여 여러 나라에, 나라에 흩어져 있는 자들, 다른 말로 하면 이제 남은 자들이죠. 그래서 이 서신서 말년에 보면은 포로되어 있을 때 가장 유명한 단어 중에 하나가 남은 자입니다. 그래서 이걸 신학적으로 남은 자 사상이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교회 부임하고 처음에 이제 늘 이 마음속에 남아 있었던 것이 뭐냐니까 딱 그거예요. 어, 교회가 삼십 년 동안 쭉 이렇게 왔는데 그 가운데 여러분들 왜 교회마다 우여곡절이 없겠어요? 왜 시행착오가 없겠습니까? 근데 그 가운데 하나님은 반드시 남은 자를 딱 남기거든요. 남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 다음 세대를 만들어 가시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우리 교회도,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뭐 다른 교회도 다 마찬가지인데 항상 마지막까지 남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죠. 오늘 본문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딱 떨어지면서도 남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이 있더라라는 거죠. 어, 이들은 심판을 경험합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회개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기억해라, 감사해라, 뭐 이런 것들도 기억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구 절로 넘어가 보니까 구 절 말씀은 참으로 이제 눈물 나는 거예요. 그들이 나를 기억하고 자기의 악한 길과 자기의 모든 가증한 행위로 말미암아 스스로 한탄한다. 이게 너무 슬픈 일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심판 중에도 긍휼을 베푸신다라는 건데, 이제 이걸 다른 말로 바꾸면 이렇게 바꿀 수 있죠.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긍휼 안에는 반드시 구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죄는 미워하되, 예, 사람은 미워하지 않는다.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문제가 뭐냐니까 우리의 우리. 우리는 사람이 미운 거예요. 하나님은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않는다. 그렇게 또 하나님이 하시고, 그러니까 긍휼을 베푸시죠. 끊임없이. 근데 우리는 독특합니다. 인간은, 특히나 성도들은 어떠냐니까 죄를 미워하지 않아요. 예, 죄를 지은 사람을 미워합니다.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이게 이제 말씀이 안 들어가서 그런 거죠. 그러니까 말씀과 하나가 돼야 되는데 우리 삶이, 생각이, 감정이, 기분이 이게 이제 근데 세상 돌아가는, 예, 파도대로 그렇게 이제 우리가 돌아갈 때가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죄는 미워하되 죄인은 미워하지 않는 것. 어, 이게 이제 우리 속에 있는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게 사람이 미우니까, 사람이 미우니까 이게 나중에 이제 깨닫고 나면은 하나님 앞에 죄송하죠. 왜? 미움은 살인이고, 뭐 주님께서도 말씀하시고 많은 서신서에서도 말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니 또 하나님 앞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서게 되니까, 미움을 가지고 서게 되니까 진짜 믿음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부끄럽고 죄송하고 미안하고 그런 거죠. 왜? 미안함을, 미워함을 가지고 설 수 없는 자리인데.
그러면서 또 우리가 다른 사람 자꾸 살인하고 또 죄인들을 미워하고 그렇게 살아갈 때가 많은 거죠. 아무튼 하나님은 회개의 기회를 주신다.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 그래서 하나님은 은혜를 기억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회개와 회복의 새벽이 되기를 바라신다. 이게 이제 하나님의 본심이라는 거죠. 세 번째 단락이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인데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임한다라는 내용이에요. 어, 십일 절에서 하나님은 에스겔에게서 손뼉 치고 발을 구르고, 예, 그렇게 하라 하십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감정의 표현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뭐라고 할까? 이 행동적 표현이라고 할까요? 우리가 에스겔이 말할 벙어리가 된 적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게 어떻게 합니까? 벙어리가 되니까 액션을 취해가지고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그림을 그리고 막 만들고 그러면서 백성들에게 보여주면서 이게 뭐냐? 그죠? 똑같죠. 발을 구르고 손뼉을 치면서 이게 감정의 표현인 것 같지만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동을 하게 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전할 것이 있다 이거죠. 그들은 하나님 말씀하시는 게 그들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엎드려질 거다. 이 무서운 심판 같지만 근데 이게 하나님께서 이 이면에는 뭐를 남겨주시는 겁니까? 돌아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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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랫동안 참고 또 참으신 후에 내리시는, 예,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라는 거죠. 그저께인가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죄를 보고 그 죄를 가만둘 수가 없는 분이라니까요. 왜? 하나님은 거룩이라는 속성, 공의라는 속성이 있기 때문에 죄를 가만히 둘 수가 없는 분이에요. 사랑으로 감싸기도 하지만은, 예, 공의로 심판해서 다시금 사랑으로 끌어들일 수 있도록, 그게 이제 하나님의 전면적인 모습이란 말입니다. 십사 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온 땅에 손을 펴시고 심판하시고 그 목적은 단 하나죠. 계속 오늘 본문에 뭐라고 되어 있냐니까 제일 많이 반복된 말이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인 것을 더 드러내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이거죠. 심판을 한다. 그러나 너희가 회복되기를 바란다 이거예요. 돌아오기를 바란다 이거죠. 사랑하는 새벽의 혼성 여러분들, 하나님의 심판은 결코 어, 목적이 없는 고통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이 목적이 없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이유와 원인이 없는 게 어디 있겠어요? 하나님의 일이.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심판도 결코 목적이 없는 고통이 아니다. 그럼 역으로 말하면 무슨 말입니까? 고통은 있지만, 심판은 있지만 그게 목적이 있단 말이죠. 뭐라고요? 돌아오라 이거예요. 돌아오라. 그래서 그 심판조차도 하나님의 진심을 알기 위한 도구로 하나님께서는 쓰신다. 하나님의 진심을 알기 위해서. 그래서 아까 뭐랬습니까? 계속 오늘 반복하는 구절이 뭐라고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겠다. 이게 역으로 말하면 알아야 된다 이거잖아요. 우리한테는. 이게 어떻게 하는 겁니까? 계속, 예, 은혜로 덮으면 되는 겁니까?
우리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주일날 오후에 계속 은혜로 덮는 게 아니고, 그죠? 어디요? 은혜와 진리라고 말씀드렸고, 은혜와 책임이라고 말씀드렸죠. 은혜를 받은 사람 반드시 책임이 있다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공의와 거룩함으로 예, 세상을 주관해 가실 때 반드시 공의 때문에 심판을 하셔야 되고, 그 심판을 어떻게 해요? 예, 통해서 아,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매를 대시지만은 그 매 안에 예, 다시 돌아오라는 사랑의 메시지가 있는 거구나. 이렇게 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매를 맞으면 좋은데, 예, 아까 말씀드렸죠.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마라 그랬는데, 죄는 안 미워하고 사람은 미워하고, 사랑의 매를 맞으면서도 이 매는 안 미워하고 하나님을 미워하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그럴 때가 있더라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새벽의 성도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삶 속에 감춰져 있는 우리 자신만의 산당들이 많습니다. 감춰져 있는 게 많아요. 내가 모를 때가 많아요. 네, 나도. 어, 그래서 우리가 결단을 계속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항상 이렇게 발가벗겨진 것처럼, 발가벗겨진 것처럼, 뭐 안 벗겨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보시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는 예, 하나도 안 걸친 것처럼 진짜 투명하게 하나님 앞에 서야 되죠. 그래야 나를 이제 발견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아무리 내가 감추려고 해도 감춰지겠어요? 하나님 앞에. 그래서 우리에게 감춰진 산당들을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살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죠. 결론이 산당이 무너져야 예, 믿음이 바로 세워지는 거예요. 산당이 안 무너지는데 우리 안에 작은 우상들, 잔잔한 우상들, 이게 안 무너지는데 어떻게 믿음이 예, 하나님의 성전이 바로 세워지겠어요? 그래서 이 산당이 무너진 그 중심에 우리는 다시금 하나님을 세우고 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최선을 다해야 된다라는 거죠. 오늘 하루도 삼위 하나님 때문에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삼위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도록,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죄는 미워하되 죄인을 끝까지 그를 위해서 중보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된다라고 하면은 그가 바로 중심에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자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왜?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마음을 보는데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 라고 말씀하셨고, 우리 중심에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긍휼을 받은 자로서 그대로 우리도 그렇게 살아내는 것, 그게 우리를 지켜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